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옆으로 이거 넘기지 않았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스카이캐슬에서 예서 역을 맡은 배우 김혜윤입니다. 저는 다이어리를 생각했는데요. 뭔가 좀 계획적이고, 이제 시작하는 한 해이니만큼 좀 더 계획적이고 좀 체계적인 <laughs> 물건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다이어리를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요즘 많이 듣고 있는 노래인데 아리아나 그란데의 Seven Rings라고, 네, 최근에 나왔는데 뭔가 그냥 아리아나 그란데님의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추천하고 싶습니다. 예서로서 대답을 하자면 너무 좋았어요. 예서는 공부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네, 그렇습니다. 행복한 추억 이거를 하겠습니다. 네. 우주에게 예서로서 물어보자면 정말 예서한테 마음이 1도 없었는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laughs> 가장 기억에 남는 명대사를 질문으로 하겠습니다. 스카이캐슬을 그동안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서도 더불어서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배우 김혜윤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배우 김혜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